준비 시작. 네, 안녕하세요. 오화이트입니다. 오늘은 노래 틀면서 할게요. 이거 베토벤 지울게요. 왜냐면 이거는 좀 삭제. 예. 아, 맞다. 노래 튼다고 했죠. 네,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자, 오늘 할 거는요. 아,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라고요. 저기요, 마크. 마크 아니에요. 마크 아니에요. 바운스볼이에요. 왜 그러세요? 바운스볼이에요. 오늘 다른 사람이 만든 맵을 할 거예요. The Can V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요. 한번 깨보겠습니다. The Cave? The Cave 같네요. The Cave. The Cave. 뭐지? 이거 뭐죠? 아, 렉이었다. 좋아.
아들, 너 박동준이랑 같이 온다더니 왜 안 오냐?
방송 중.
그 박동준이랑 온다 했잖아. 박동준 누구랑 온다 했더라?
종범이 이제 PJB라고 불러.
야, 야, 30대, 30대.
오, 겁난다, 겁난다, 겁난다. 아! 오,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아, 다른 걸로 할래요. 너무 어려워요. 다른 걸로 할래요. 아, 오, 됐죠? 갈게요, 이제. 갑니다, 저. 저 진짜 갑니다, 이제. 이제 진짜 갑니다. 하나, 둘, 셋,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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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날아라, 슈퍼. 됐죠? 허허허.
서리진이네요. 네, 다음 세 번째. 제가 영어 못 읽어서 죄송해요. 세 번째 거라고 그냥 보시면 되고요. 오, 이거.
하나, 물이라 해야지,
이거 개구리 아닌가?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같은데요? 개구리 아니야? 개구리 같은데?
한국말로
뭐,
한국어로 가지.
이게 위에요. 괜찮아, 저건도. 좋아. 러브? 러브다. 야, 나 사랑해. 사랑해요. 저 다 사랑할 거예요. 다섯 번째 시작. 첫 번째는 너무 어렵고요. 아!
I'm on fire, take you higher. 넌 한폭의 명작, 난 아낌없는 buyer. Don't be a liar, 까고 말해봐요.
오, 오,
I'll be your honey, never expire. 난 지는 잠마자 밤이 오면 상남자.
오! 오,
널 보자마자 나 너무 좋아. 네가 보면 me down, 신나면 어린애 me down. 오빠가 오빠가 깜빡이 안 켜고 훅 들어가 me down. Hold up, wait a minute. 지금부터 선수끼리 밤이 아까워. Turn up louder. 불타오르는 아름다운 그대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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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친다. 진짜 빡치네요. 나 안 갔어, 나 안 갔어, 나 안 갔어. 아니, 나 안 갔다니까? 지금 몇 시지? 10시, 10시 1분. 아, 7분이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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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침. 아, 아, 아.
아, 나 이거 왜 이래? 나 이거 왜 이래? 나 이거 빡쳐 안 해. 빡치면 난 안 하는 사람이요.
손들만 말하는
아빠 조용히 좀 해줘. 어, 배터리가 없다. 잠깐만요. 렉이 걸려서. 이거 뛰어. 그냥 이러는 것 같은데. 여기 안으로 들어갔는데 갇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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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렉이지, 렉. 렉이에요, 렉. 다 없애고 가고 싶다네. 아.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아, 망했어요. 망함, 뚜두두뚜두, 망, 뚜두, 망함, 망함. 뭐 계속 망해요. 안 해요. 빡쳐요, 너무. 응? 이거 쉬워 보이는데? 오! 난다, 난다, 난다. 나 날래, 날래. 저기 중간에 노란색이 있는데, 난 노란색 필요 없어. 난 날 거니까. I'm flyman, flyman, flyman. 저 flyman입니다.
플라이맨도 셉니다. 아니, 센 게 아니고 그냥 빠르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간 그렇습니다. 이거 대포인가 그거.
물속에 몸을 담근 붉은 발 온 힘을 다해
응? 뭐죠? 제가 블랙! 파워레인저 블랙! <laughs> 파워레인저 블랙으로 변신하였습니다.
강 하구 습지가 사라지면서 붉은 발 말똥개의
에. 미니언 민트님 많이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땅은 섬진강 하구는 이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네, 저도 물론 구독을 많이 해주세요. 구독 많이 하는 데다 제가 빠지면은 섭섭하죠. 전 구독이 7명밖에, 아니, 7명이란다. 11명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제 꿈은 파추님인가? 어쨌든간 그분하고 방송 같이 찍는 거예요. 제가 시간이 되면은 제가 미니언 민트님하고 방송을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바운스볼을 요즘에 많이 찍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나요, 제가? 그랬었던 것 같네요. 죽을게요.
이들이 향하는
스타트? 스타트 6월? 6월 아니죠. 몰라, 몰라, 그냥 해. 그냥 아무거나 하는 거요. 뚜뚜뚜두두.
높은 곳은
뭐야.
산전수전 반드시 가야 할 고향이
아. 오, 오, 오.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한여름에도 수온이 섭씨
저 이제 어떻게 해요?
맑은 물에서만 살 수 있습니다.
아, 여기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가요?
뱀목어는 자신이 태어난 계곡을 찾아 강을 거슬러
아닌 것 같은데. 맞네요.
때를 알고 길을 아는 그들의
저도 한번 맵을 만들어 볼까요? 그건 다음 기회에 방송.